생방송 남도 톡톡.
안녕하십니까. 생방송 남도 톡톡의 정윤심입니다. 행정안전부와 해양수산부에서 주관한 올해의 섬 1호로 선정이 된 신안군 가거도 오는 14일부터 6월 말까지 신안 자생식물 뮤지엄에서 가거도에서 자생하는 생물자원을 소개하는 난대 원시림의 보고 가거도전을 개최한다고 합니다. 가거도에 자생하는 가거 줄사초, 겨울딸기, 섬, 사철란 등 식물 표본 전시는 물론이고요. 자생식물의 세밀화, 곤충 표본, 또 가거도에 서식하는 조류 표본도 전시하는군요. 가거도 자생자원 보존가치 그리고 그 우수성을 알린다 이런 목적인데, 숲이 사라지고 난개발이 많은 시대 미래 세대를 위한 종자 주권의 중요성이 커지는 요즘입니다. 자연자원의 확보 또 보존, 복원의 필요성 인식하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남도 톡톡 화요섬 인문학 동북아 난대숲 문화원장 황호림 박사와 두 번째 시간 남도의 섬 식생 현황 그 가치에 대해서 얘기 나눠봅니다.
남도에 점점이 떠있는 수많은 섬, 그 섬들의 속살을 들여다봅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섬 길라잡이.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오늘 화요일에 만드는 남도 섬 인문학 시간인데요. 오늘 숲 연구가 동북아 난대숲 문화원장이죠. 황호림 박사와 두 번째 시간입니다. 남도 섬 식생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나와 계시죠, 박사님?
네, 안녕하십니까. 황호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황호림 박사님은 이제 동북아 난대숲 문화원 원장이기도 하고 이막 박사이기도 하고 목포 유달산 등 이 지역에서 자생하는 왕자귀나무 연구 전문가이기도 하고 숲 활동가로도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어떤 명칭이 제일 좋으시냐 제가 지난 시간에 여쭤봤더니 숲 연구가 이 말이 제일 좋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네. 예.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앞서 가거도에 자생하는 생물 자원들 가거도전 열린다 이런 얘기 드렸거든요.
네.
14일부터 6월 말까지 신안 자생식물 뮤지엄에서 전시가 되네요.
예, 예. 네.
이런 소식은 박사님도 반가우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반갑죠?
가거도는 뭐 하는 말들이 한국의 갈라파고스라고도 얘기하거든요.
네.
그 멀리 떨어져 있는 섬이기 때문에 식생이 굉장히 독특하지만은 많은 사람들이 찾기는 어려운 지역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런 기회에 그 가거도의 독특한 식생을 여러 사람들이 둘러볼 수 있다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섬 사철난 식물 표본이 정말 다양한가 봐요.
네, 예, 그렇습니다.
가거도가.
가거도에는 가거도에만 자라는 식물이 있고요. 또 제주도와 가거도에만 자라는 식물이 있는데 몇 가지 소개해드리면은 우리 가거도에는 푸른 가막사를 비롯해서 뭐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마는 가거 양지꽃, 뭐 가거 개별꽃 등 가거도에만 자라는 식물이 있고, 박달목서 같은 경우에는 제주도와 또 여수 거문도 그리고 우리 가거도에만 가지고 있는 식물 자원이 되겠습니다.
어떤 거라고요? 박달.
박달목서요. 자, 우리가 흔히가 이제 우리가 3대 방향수라 그래요. 말하자면 좋은 향기가 좋은 나무를 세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요.
네.
그 중에 이제 우리가 금목서를 들 수가 있습니다.
아, 은목서, 금목서.
그렇습니다. 금목서, 은목서를 들 수가 있는데 이런 나무들은 중국에서 아주 오래, 오래 전에 들어온 나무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에도 물푸레 나무과의 목서 속에 박달목서라는 나무가 있습니다.
아, 향기가 좋습니까?
아, 향기가 좋죠. 향기가 좋고 보통 금목서나 은목서는 이제 키가 보통 10m 이내지만은 우리 수종인 박달목서는 키가 15m까지 자라고 또 은목서나 금목서에 비해서 좀 늦게 꽃이 피지만은 굉장히 향기가 좋은 그런 나무입니다.
네. 아, 이렇게 금목서, 은목서처럼 향기 좋은 박달 나무과네요.
네.
그러고 보니.
박달목서.
박달목서, 물풀의 나무과.
물풀의 나무과의 박달목서라고 그러는데 박달목서라고 이름을 부른 이유는 이 나무가 굉장히 단단한 나무입니다.
가거도에 단단하고
예, 예. 그래서 일본에서는 이 나무가 단단하기 때문에 토끼 자루를 만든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갈라파고스다 가거도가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신안 자생식물 뮤지엄에서 가거도전 6월 말까지 열리니까 한번 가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지난 시간에 기후변화와 이 지역의 난대림 얘기 좀 했습니다, 박사님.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꼭 개화 시기가 지금 앞당겨진 생태계 변화가 가져온 것들, 또 산불이 잦은데 임도 개설 필요하다.
네. 네. 예, 예.
아유, 강원도 지금 산불 났더라고요. 산불이 민가까지 확산이 됐는데 오늘 강풍 특보까지 내려져 갖고 걱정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우리나라에 산불이 나면은 뭐 몇 시간이면은 진화가 됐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요즘에는 산불이 나면 며칠이 걸립니다. 그 정도로 우리나라 숲이 울창하고 울창한 만큼 거의 뭐 불더미라고 봐야 되겠죠.
걱정이에요.
민가로까지 내려온다고 하니까 바람도 강하게 불고 걱정인데 숲에 길을 내는 거, 임도 내는 거 정말 필요하다.
네. 네.
이것도 지난 시간에 박사님이 강조해 주셨어요.
네, 예. 예, 예. 자, 우선 이제 그 기후변화에 따라서 우리 관심사항인 난대수종이 상당히 이제 빠른 속도로 북상을 하고 있거든요.
네.
우리가 이제 나무는 동물이 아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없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은 이제 나무들도 서서히 이렇게 바람에 의해서 혹은 여러 가지 동물들에 의해서 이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1941년도에 일본 학자 우에키라는 사람이 그 우리나라의 난대성 상록 활엽수의 북한계선을 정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2009년도에 이제 그 과거에 알려진 우리나라 난대수 그림의 난대수의 북한계선을 다시 조사해 보니까 상당히 많이 북상을 했어요. 말하자면은 과거에는 대청도에서 변산 그리고 영암 죽도로 연결되는 그런 북방 한계선이 있었는데 나중에 조사해 보니까 백령도에서 정읍 포항까지 연결된 만큼 북상을 했다는 얘기죠.
난대림 북상 한계선이
예, 예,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위도를 기준으로 했을 때 14에서 약 75km 정도 북상을 한 겁니다.
그림이 안 그려져도 지도에서 그러니까 한 포항 정도, 정읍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예를 들자면은 후박나무가 변산이라든가 서해안 일대에만 자랐지만 지금은 경기도 일부 해안 지역까지도 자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이제 온난화가 되고 있는데 특히 이 지역의 난대림 같은 경우에는 해남, 뭐 완도, 진도 넓게 분포돼 있는데 특히 참나무과의 그 북가시나무 세계 최대 군락지가 완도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고 진도 쌍계사 같은 경우에는 상록수림이 천연기념물로 지정이 돼 있는데 박사님이 난대림 박물관이다 이렇게 표현을 예, 흑산도 가거도는 난대숲의 성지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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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 예. 네.
원형이 너무 <laughs> 잘 보존돼 있고 그 풍어를 기원하는 당제 지내는 당숲 이 지역에 그것도 난대림으로서의 가치가 상당하다 이렇게 언급해 주셨어요.
<laughs> 예. 네. 그렇습니다. 이제 과거에는 그 서남해안 일부 지역이 대부분이 난대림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 시간이 흐르면서 난대림이 난벌이 되고 또 생활이 어려운 그 도서지방 사람들이 그 큰 나무들, 난대수들을 베가지고 숯을 만들어서 팔거나 이런 일로 해가지고 거의 이제 그 말하자면 난대림 자체가 이제 소멸되거나 아니면은 훼손됐거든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이제 난대숲의 원형을 찾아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아까 말씀하신 그런 풍어제를 기원했던 당숲이라든가 혹은 또 주인이 명백하게 있는 해남 대흥사라든가 또 이런 사찰림, 미황사라든가 이런 사찰림은 사람들이 손을 타지 않아서 원형이 그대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아, 사찰. 그리고 신안군도 섬 지역 무인도 제외하고는 다 돌아다녀 보셨다.
그렇죠.
신안군에서 섬연구 의뢰를 받으셨는데 한 가지 인상 깊었던 게 기후변화로 해수면이 상승해서 바닷가에 소나무 같은 이런 나무들이 앙상하게 죽어가고 있더라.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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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제 침식 현상으로 인해서 이제 말하자면은 그 바닷가에 주로 그런 나무들은 이제 그 소금기에 강하기 때문에 내염성이 강하다고 그렇게 말하는데요. 곰솔이라든가 또 참나무 중에서는 졸참나무라든가 또 굴피나무라든가 또 차나무과의 사스레피나무 같은 이런 나무들이 이제 주로 그 해안가를 그 식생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자꾸 이제 해안가에 이제 토양이 말하자면은 침식되면서 유실돼 가지고 그런 나무들이 뿌리를 앙상하게 내놓고 말하자면 일부는 고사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지역의 섬들을 보면 난대림화의 식생 변화가 뚜렷하게 나타나네요.
그렇습니다. 이제 일부 지역은 그 난대림으로 한 30-40% 정도는 천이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머지않아 난대림이 그 우리 서남권 해안 지역의 도서 지역의 숲을 말하자면 거의 그 우점하게 될 것으로 판단이 되는데, 사실은 난대림이 이제 북상함으로 해서 거기에 따른 난대림의 가치가 이제 그 많이 부각이 되고 있거든요. 그 난대림의 이제 가치를 좀 얘기를 해보면은, 난대림은 이제 온대림과 다른 그런 독특한 경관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이제 면적에 비해서 수종이 다양하고, 또 난대림은 빨리 성장하는 그런 성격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특히 난대림은 대기 오염이라든가 환경 오염에 대한 내성이 강하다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정원수라든가 가로수로서 활용 가치가 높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현재 이제 난대수종에 대한 그 가치가 크게 이제 그 부각이 돼가지고 난대수종에 대한 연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박사님, 그럼 난대림을 표현하는 어떤 지표종이나 지표 식생 같은 것들이 있나요?
네. 그렇죠. 이제 우리가 난대림이다 그러면은 그 기후상으로는 연평균 기온이 14도, 그다음에 이제 1월 평균이 0도이고 지역적으로 보면 위도상으로 35도 미만 지역을 말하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거기에 이제 자라는 나무들을 보면은 주로 이제 차나무과의 동백나무, 그리고 우리가 이제 참나무과 중에서도 1년은 잎이 지지 않는 예를 들면 가시나무라든가 불가시나무라든가 종가시나무라든가 이런 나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이제 가로수로 볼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감탕나무과의 먼나무라든가 감탕나무, 그리고 뭐 꽝깡나무, 뭐 이런 나무들이 이제 그 우리 난대숲을 우점하는 그런 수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난대림에는 뭐 상록수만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곰솔이라든가 또 특히 왕자귀 나무 같은 경우에도 난대림이 그 있는 그 기후적인 문제, 지역적인 문제, 이런 서남권 해안에만 자라는 그런 온대 수종이면서도 난대 수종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 그러면은 난대림화되면서 이 지역 서부권에서 사라지는 그 수종들이 있을까요? 사라질 가능성이 있는. 그런데 아직은 우리 주변에서 보이는 수종들.
네. 네. 이제 그 전국적으로 보면은 앞으로 그 2050년 정도가 되면은 지리산이라든가 설악산이라든가 이런 높은 산을 제외하고는 우리가 소나무를 거의 볼 수 없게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소나무를, 네.
예. 그리고 이제 지금도 기후변화에 의해서 소나무라든가 침엽수가 쇠퇴하고 있고 참나무는 아직까지는 기후변화의 덕을 봐서 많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지금처럼 기후변화가 계속된다면은 참나무도 많이 줄어들게 될 것으로 예상이 되거든요. 단지 이제 우리 난대 수종들은 계속 북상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아마 그 충청도 이남 지역까지는 난대수로 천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장단점이 있겠습니다만은 이제 그 이런 난대수에 대한 그 활용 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섬 지역 특히 신안섬은 무인도 제외하고는 연구하러 많이 가셨는데 박사님 그 섬 돌아다니시면서 특별하게 섬 지역에 자생하는 식물들, 특히 이제 신안은 그렇게 난대림이 많지는 않다 이렇게 얘기해 주셨어요.
네. 네. 네.
지난 시간에.
네, 예. 네.
생각보다는 완도나 해남, 진도보다 추운 곳이어서 다른 꽃들도 좀 목포보다는 목련도 한 일주일 늦게 핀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특별하게 자생하는 식물이나 수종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신안 지역에서는?
이제 우리 신안 지역에서는 신안 새우 난초란 그 독특한 그 난초가 신안에만 자라고 있고요.
이름이 신안 새우,
신안 새우 난초입니다. 새우 난초라는 그런 난초과의 식물이 있는데 신안에서만 자라는 그런 난초가 발견돼가지고 신안 새우 난초라고 멸종위기 2급입니다.
그래서 매년 신안군이 전시회 하나요? 이게 그 현수막에 보이던데요.
그렇죠. 이제 난초과의 이제 새우 난초 종류가 우리 신안군에 가장 많이 자라는데 대표적인 산지가 홍도라든가 흑산도라든가 가거도입니다.
그러니까 신안 지역의 새우 난초는 뭐 독특한 게 있습니까? 다른 지역과 비교되는?
그렇죠. 색깔이 좀 다르고요. 이제 변종으로 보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그 새우난초의 그 대표적인 것이 새우난초가 있고요.
아, 색깔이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가거도 같은 경우에는 금새우난초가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안 새우난초는 그 일종의 변종인데 색깔도 좀 다르고 아주 그 좁은 지역에서만 자라는 그런 난초가 됩니다.
그런 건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 경제적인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 변이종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것을, 예, 그렇죠.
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이제 과거에는 이제 난을 좋아하는 분들께서 이런 야생난을 남획했기 때문에 지금 우리나라의 멸종위기종 중에서 멸종위기 1급은 80%, 멸종위기 2급은 30%에 해당된 난초과 식물들이 멸종위기종이거든요.
사라지고
그런데 이제 이런 그 희귀 난초들을 우리가 경제적으로 말하자면은 이제 그 육종을 해서, 예, 이걸 상품화하면은 큰 가치가 있고 또 그것을 이제 신안군에서 실제로 지금 하고 있죠.
육종에서 하고 있는 거고.
네,
아, 그래서 전시회를 봄이면 하는군요. 신안 새우란 전시회 이렇게. 아하, 그렇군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안 그 홍도에 가면은 뭐 홍도 서덜치라든가 홍도 까치수염, 또 잘 아시는 홍도 원추리 같은 것들, 이런 것들도 신안에만 있고요. 그다음에 흑산 비부추도 흑산도에만 있습니다.
흑산이나 신안 지역에만 있는 독특한 수종들, 식생들.
네. 그리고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도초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이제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우리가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우리가 그 동양에서 말하자면 3대 방향수란 것이 있습니다. 서향, 흔히 이제 천리향이라고 그러죠. 그다음에 금목서, 그리고 치자나무를 3대 방향수라고 그러는데 그 중국 원산의 서향하고 우리가 대적할 수 있는 것이 우리 토종 수종인 백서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백서향.
예, 서향은 우리가 꽃이 약간 붉은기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도초에서 발견되고 있는 백서향은 꽃이 하얗게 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무에 조그맣게 꽃이 피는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향기가 일품이라는 거지 않습니까?
꽃이 그렇죠. 향기가 뭐 천리간에 만리간에 해서 뭐 천리향 혹은 만리향 이렇게 부르는데 그러한 아주 희귀한 수종이 우리 신안 도초 지역에서도 자라고 있다는 거죠.
잠깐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KBS 목포라디오 생방송 남도 톡톡 화요일 남도 섬 인문학, 오늘 동북아 난대숲문화원장 황호림 숲연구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유튜브로 검색하시면 실시간 방송 청취와 다시 듣기를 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남녘의 봄 기운을 전하는 방송.
당신의 어깨를 토닥이는 프로그램.
생방송 남도 톡톡.
화요일의 섬인문학, 서남의 섬이 품은 소중한 자연유산, 섬식생 현황, 그리고 이 가치에 대해서 얘기 나누고 있는데요. 도말씀에 동북아 난대숲 문화원장이시죠. 황호림 숲연구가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박사님, 신안 섬지역 돌아다니면서 지역별로 이렇게 독특한 식생들 만나고 보고 발견하고 이러면서 정말 감회가 남다르셨을 것 같아요.
네.
지난 1년간 행복하지 않으셨을까요?
그렇죠. 행복하고 그런 그 희귀한 식물을 볼 때마다 눈이 번쩍 뜨이죠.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 가치를 좀 제대로 알고 지켜가는 게 필요하겠죠.
그렇죠. 이제 우리가 이제 모르면은 훼손할 수 있고 그렇지만은 사실은 과거에는 우리가 이런 희귀식물들은 쉬쉬했거든요. 사람들 알면은 훼손한다. 그런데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 것보다도 이런 희귀한 식물들, 우리 그 지역에만 자라는 혹은 우리나라에만 자라는 이런 그 귀한 생물 자원을 사람들에게 알려서 그것이 귀한 줄 아니까 그것을 보호하려는 생각이 저절로 생기게 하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 인식은 됐다 이렇게 보세요? 아니면 아직도 조금 우려스러운 점이 있긴 합니까?
전체적으로는 인식이 많이 좋아졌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한 가지 우려스러운 것은 그 애호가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예를 들자면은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산이 훼손되고 또 바다에서 고기를 잡아서 생존하고 계시는 어민들에 의해서 일부 어민들에 의해서 바다가 훼손되듯이 특히 희귀식물인 난초과 식물들은 그 난초를 사랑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사랑하기 때문에 그 난초들이 남벌되거나 훼손되는 경향이 있어서 가슴이 아픕니다.
그건 사랑이 아니겠죠, 그러면. 나만 봐야 되겠다 이런 거잖아요.
<laughs> 그렇죠. 예.
네, 네. 자, 신안 섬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어떤 연구 결과를 그러면 내놓으신 거예요, 박사님은?
이제 지금까지는 제가 이제 우리 신안군의 그 난대림의 식생 상태들, 변화 상태들 이런 것들을 이제 아직까지는 기초 데이터라고 봐야 되겠죠.
기초 데이터.
예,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제가 도감에서 봤던 혹은 어떤 그 문헌이라든가 논문에서 봤던 이런 그 희귀 식물 자원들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과정을 겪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과정에서 아까는 이제 우리 신안군에 있는 그런 신안군에만 자라는 식물들을 제가 소개했지 않습니까?
네.
이제 그런 거 말고도 우리 그 신안군이라든가 서남권 하고 제주도라든가 이런 한두 군데만 있는 또 식물들이 들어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제 자란 같은 경우가 있거든요.
자란.
네, 자란은 그렇습니다.
이건 난 종류인가요?
자란은 꽃 색깔이 자색이기 때문에 자란이라고 그러는데 홍랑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우리 지역에는 많기 때문에 사람들이 별로 가치를 인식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자란 역시도 우리 목포라든가 진도, 해남, 완도 이런 지역에만 있어요. 제주도하고. 그다음에 진해반란도 마찬가지죠. 진해반란도 우리 전라남도 목포라든가 신안이라든가 진도, 제주도밖에 없는 그런 난초고요. 또 흑산도에 가면 초령목이라는 게 있습니다.
초령목.
예, 귀신을 부르는 나무라고 우리가 흔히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네.
우리나라에서는 전체 다 합해봐야 100그루도 안 되는 그런 희귀수종인데요.
정말 희귀하네요.
그렇죠. 과거에 이제 초령목이 흑산도에서 천연 기념물로 지정됐다가 고사하고 그 후보목들이 한 40, 50여 그루가 자라고 있고 제주도에 한 두 그루 정도 자라고 있는 그런 희귀수종이 또 우리 그 흑산도에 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존하고 지키려면 먼저 실태조사가 잘 돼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런 조사를 바탕으로 지자체들이 요즘은 신안 같은 경우에 관광 정책으로도 섬 지역마다 꽃을 심어서 여러 관광 뭐 축제도 준비하고 이러는데 이런 식생의 실태를 잘 파악하고 활용하는 측면도 앞으로는 정말 중요하겠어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아, 제가 이제 신안군을 돌아보면서 정말로 그 신안군을 제가 칭찬해드리고 싶은 것이 뭐냐면은 신안군의 그 자생식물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생식물들을 전시하고 또 육종하고 이런 데 굉장히 관심을 많이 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역마다 공원들이 뭐 일부 외래 수종도 있지만은 우리 지역의 독특한 그런 식생을 최대한 연관시켜서 말하자면 그 공원을 조성하고 있다는 것은 상당히 그 훌륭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제대로 좀 파악하는데 기초조사 안 돼 있는 경우, 섬식생 같은 경우, 또 수종이나 자연자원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지자체 장들의 인식도 정말 중요하네요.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난대수종이 북상하게 되고 이제 확산이 되면은 그 난대수의 활용도가 굉장히 높거든요. 우리 이제 온대수종도 뭐 가치가 있지만은요. 그래서 목재로 사용한다든가, 예, 특히 이제 가시나무 종류들은 제가 지난 시간에 굉장히 비중이 높아가지고 나무들이 단단하다 했지 않습니까?
목재 활용도. 단단하다. 그래서 그 임진왜란 때 창배로 활용을 했다.
예, 그래서 그렇죠. 배를 만들고요, 배를.
네, 배를 만들기도 하고.
예, 예. 그래서 이제 가시나무라든가 녹나무, 구실잣밤나무, 육박나무 이런 나무들은 목재로 좋고요.
음.
그다음에 현재도 이제 약재로 사용된 나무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난대수종 중에 예를 들자면 후박나무, 원래 이제 우리가 울릉도 호박엿 할 때 그 호박엿의 원조는 바로 후박나무 껍질을 말하자면 껍질을 이제 과가지고 엿을 만들어서 한방약으로 썼던 것이죠.
아, 네. 아, 그렇게 조사를 하면은 우리 지역에는 어떤 수종을 가로수로 심어야 될지 부족한 부분을 어디에 더 수종을 선택해서 심어야 될지를 알 수 있네요.
지금은 그렇죠. 그리고 이제 녹나무 같은 경우에도 뭐 활용도가 굉장히 높죠. 우리가 얼른 얘기하면 뭐 XX 파스라든가 뭐 이런 <laughs> 것들이 향이 나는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네.
그런 향들이 녹나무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흔히 먹는 계피라든가 이런 향기 나는 그런 첨가제들 있죠. 향신료 이런 것들도 녹나무에서 녹나무과의 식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의료나 건강 보조나 화장품의 원재료들이 식생에서 다 나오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 자원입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생달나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계피나무로 썼지만 지금은 화장품 용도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기름 하면은 동백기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예,
박사님, 이렇게 해서 숲 연구를 하시는 분으로서 뭐 지자체에 혹시 얘기하고 싶은 거 있으면 오늘 마무리 말씀, 지역민들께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마디 해주시죠.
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우리 전라남도에는 전라남도만 가지고 있는 독특한 식생이 있고, 앞으로 그 난대림의 그 북상에 의해서 난대림의 가치가 굉장히 부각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난대림을 전문적으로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연구기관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이 연구기관.
예, 두 번째는 왕자개 나무를 제가 신안군 지역만 조사를 했는데 전라남도 일대에 있는 왕자개 나무를 전수조사를 해서 보존 대책을 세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말씀 너무 감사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동북아 난대숲 문화원장 황호림 숲 연구가와 함께 했습니다. 생방송 남도 톡톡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별의별 정보에서는 관광지에서 누구 만납니까? 지역을 대표하는 문화관광 해설사들 만나시죠. 해설사 어떻게 될까요? 그 역할 목포의 전영자 문화관광 해설사 초대해서 들어봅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